미국 회사요? 수평적이긴 한데 위계는 훨씬 더 명확합니다. 한국보다 야근이 적은 데스크도 있지만 어떤 데스크는 훨씬 더 바쁩니다. 마켓 마감 전후나 딜 시즌엔 새벽까지 남아요. 회식은 없지만 고객 술자리는 많고 운동, 러닝, 테니스로 인맥 쌓는 경우도 많습니다. 호칭은 이름으로 부르지만 타이틀에 따른 책임선은 아주 명확해요. 연차가 낮으면 잡일 위주, 중요한 결정은 상사 몫. 이런 건 한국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애널리스트 땐 회의에서 의견 낼 기회가 거의 없어요. 잡일, 커피, 점심 심부름이 대부분이고 실수하면 크게 혼나는 건 흔했습니다. 가끔 물건 던지는 상사도 있었어요. 미국 회사는 투명하고 기회가 열려 있지만 실력이나 인맥이 없으면 가차없이 잘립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미국 회사 생활은 어떤가요?